읽어주는 동화책 하늘나라의 저울. 한 가난한 농부가 집을 떠나게 됐어요. 돈을 벌기 위해 먼 곳으로 가야 했기 때문이죠. 농부는 가족들의 배웅을 받으며 마차에 올라탔어요. 돈을 벌어 가족들을 기쁘게 해줄 생각에 농부는 부지런히 마차를 몰았죠. 어느새 밤이 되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컴컴한 어둠이 찾아왔어요. 아이쿠 이런! 마차는 그만 진흙구덩이 속에 빠지고 말았죠. 마차는 뒤집혔고 농부는 마차 밑에 깔리고 말았어요. 누가 좀 도와주세요! 얼마쯤 시간이 지나 다른 마차 한 대가 그 옆을 지나게 됐어요. 그 마차엔 소문난 부자가 타고 있었죠. 저기 마차가 쓰러져 있구나. 도와줘야겠다. 부자는 자신의 마차에서 말을 풀었어요. 그리고는 진흙에 빠진 마차를 말에 묶어 끌고 나오게 했죠. 그러자 마차 아래에 깔려있던 농부의 모습이 보였어요. 농부는 정신을 잃은 채 쓰러져 있었죠. 부자는 서둘러 농부를 부축했어요. 부자는 농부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답니다. 의사를 불러 치료도 해주고 돈도 주어 집으로 돌려보내 주었어요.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농부는 부자에게 감사 인사를 했죠. 세월이 흘러 부자가 죽어 하느님 앞에 서게 되었어요.
너는 아주 부자였구나. 너의 죄를 재어보아야겠다.
하느님의 명대로 부자가 저울에 올라가게 되었죠. 그 저울은 착한 일을 많이 할수록 무거운 쪽으로 눈금이 올라가 천국을 가게 되는 저울이었어요. 부자가 올라간 저울은 무게가 얼마 나가지 않았어요.
나는 아무래도 지옥으로 가야 되나 보다.
그때 부자가 구해준 농부가 나타났죠. 하느님, 저를 여기에 올려주세요.
그러자 저울의 무게가 많이 나가게 됐어요.
너도 농부와 함께 천국으로 가거라.
하느님의 말에 부자와 농부는 서로 얼싸안고 기뻐했답니다.
엄마나 선생님은 자꾸만 착하게 살라고 하죠.
그런데 내가 착한 일을 해도 고운 마음을 가져도 당장 내게 생기는 것도 없는 것 같아 심술이 날 때가 있어요. 착한 일을 하면 손해를 볼 때가 많거든요. 하지만 당장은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착한 행동과 마음 때문에 언젠가는 꼭 귀한 대접을 받게 돼요. 착한 행동과 고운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늘나라 금고에 꼭꼭 쌓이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착한 행동이나 고운 마음은 결국 남을 위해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는 걸 꼭 명심하세요.